도경입니다. 말해.
안녕하세요, 박서영입니다.
오늘은 지금 아, 어, 아까 지금 서영이가 왔어요. 여기 <laughs> 서영이가 왔는데요. 오늘 서영 오늘 아까 이거 매니큐어로 막 바르고 지금 말리고 있거든요. 근데 언니가 학교 선생님이라서 물감 이거랑 저거 갖다 줬어요. 이거 이번 시간에는요. 어, 먼저 제가 아까 전에 토핑 이벤트 할 거 이거 이거 만들었거든요. 이거 빨리 댓글 치는 사람한테 줄 거예요. 토핑 안에 보시면 안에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뜯고 있어요. 아주 남자스럽게 뜯고 있어요.
도경아,
응?
나 이상한 물량, 나, 나 한 개만 주면 안 돼, 이거?
나 그, 그거 다 만든 건데.
이거 다 만든 거.
그거 한 개밖에 없어. 내가 만들어서 나중에 줄게.
뭐지?
체크리스트와 손편지, 혼자 읽기가 있고요.
이상한 물량 말고.
미니어처. 아, 미니어처 기본 세트. 두께샷, 두께샷 되게 소랑이고요. 캐릭터 토핑, 토핑 간식, 토핑 담.
와.
야, 안 보여. 토핑 과일. 이렇게 있습니다. 야! 한번 손 내밀어. 서영이 손. 예쁜 서영이의 손. 에!
미니어처 기본 세트.
야!
손편지 혼자 읽기.
그다음에 체크리스트. 나 이거 은지 이제 안 줄 거야.
진짜?
은지 막 자기가 갖는다고 했으면서 딴 사람한테 받고 딴 사람한테 준다?
토핑 이벤트. 토핑 이벤트 꼭 참여해주세요.
난 이거는 서영이가 서영이가 당첨될 수도 있어요. 빨리 이거 뭐지? 빨리 댓글을 달면 자기 엄마 걸로. 네, 그러면 신청해주세요. 댓글로 저요라고 카스 아이디랑 어 그거 알려주면 돼요.
난 아이디 없어.
안녕.